아, 왜 궁성님 저 아직 안 했는데? 오케이, 나 준비됐어. 가자. 후.
거리가 멀어요.
우와! 와, 진짜 개 아프다. 아니, 뭐. 근데 내 데미지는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아, 나 그거 안 깠구나. 이걸 이긴 것도 응하긴 한데 사실상 의미가 없다. 이거 이긴 거는. 씨부레. 나 근데 딜 왜 이렇게 많이 단 거야? 이해 안 될 정도로 많이 달았네? 아, 저거 빼야 돼. 제가 안 까인다고요? 저 개 까이고 냉파님도 많이 까이죠. 저는 이제 거기서 글 보는 것 중에 이제 어이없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, 없는 사실을 말하는 사람들, 아, 토그야!
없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
그런 사람들이 많아. 토그, come here, come here! 아씨. 수면에 대해서 토그가 밟아준다면? 어? 운이 좋으신 분이네?
대상이 없어요.
와. 와. 제가 얼마나 많이 까이는데요. 근데 저는 그런 걸 잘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서. 쭉 가면서 땡. 간결 한번 줬고. 난 포기를 안 해. 어때? 보통은 포기했겠지 방금 죽을 때? 안 해 나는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와, 이건 포기해.
공격할 수 없어요.
충이 왔다. 이건 이기겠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이건 이겨야 된다. 와, 나 근데 왜 날강을 아직까지 안 쓴 거? 뭐 하는 행동이야? 활빵? 오케이. <laughs> 지기네. 아, 아니에요. 저 많이 까여요. 제가 까이는 이유는 솔직하게 말해서요, 시기질투라고 봅니다. 어떤데요? <laughs> 혹시 나도 검성인데 난 쟤처럼 왜 안 되지? 하는 사람들이 이제 깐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자기 위로가 가능하다.
대상이 멀리 공격할 수 없어요.
전방 잠깐 들어주고, 이 사람이 이제 속눈을 지우고 절 때려야 정상인데 안 때리시네? 그럼 난 균 키우고 가버리지? 어떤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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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안 죽어, 왜 안 죽어? 우와, 죽었다. 야.
와, 이거 왜? 아! 자세 이쁘니까 괜찮아.
공격할 수 없어요.
이거 먹으면 대박! 까비.
거리가 멀어요.
아, 이거 넘어졌으면 기회 있었는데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아이씨, 망했다. 아니, 잘해놓고 2라운드 망해버렸다. 아이씨. 하기 싫다.
거리가 찾을 수 없어요.
2라운드 그냥 넘겨야겠네요. 지폐 받았다. 개꿀. 띠. 아, 이거지. 이거지. 이걸 못 참고 온다고, 근데? 검성을 너무 물러보는데, 저분. 반씨 안 먹죠, 수련장인데. 아이, 매너는 하죠, 제가.
공격할 수 없어요.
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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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 뭐야, 이거 뭐야. 언제 들어왔어, 옥새. 와! 응, 제발! 내가 먹게 해줘. 제발 부탁 좀 할게. 아이, 씨발. 아, 내가 먹었다. 억까, 씨발. 야, 억까 멈춰. 아니, 개씨벅가 뭐야. 아니, 난 또 방금
공격할 수 없어요.
실명 신석 못 보셨었어, 방금.
포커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.
공격할 수 없어요.
야, 넘어져. 제발 한 번만. 근데 이분 실명이에요?
거리가 멀어요.
이거 없어요, 이분? 어? 왜 왔어?
대상이 멀리 있어요.
고생디! 잘한다, 이. 야, 근데 템 좀 보자. 뒤지게 아프던데. 아까 일라 데미지 뭐였어, 그거?
JW314, NBG0727, 시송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12시 되자마자 또 추천 감사합니다. 와, 씨. 아프다 했다. 어? 비키채널 아프다 했어.
이건 뭐야? 아, 이건 적중장인가 보다. 맞지? 미려한 터커이즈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.
비도신 22, 제국님 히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야, 역시 이분도 잘하네. 1364점이네. 와!